아, 바루스 뭐야? 바루스 왜 등만 보여?
뭐 나는 poking이야.
바루스는 그 전사가 아닌가?
어우, 샤퐁.
바루스 오늘 처음 하나? 뭐야, 바루스 죽었다 이거. <laughs> 씨발, 바, 바루스 존나 못해. 친구하자 이거 끝나고.
인정?
아니, 같은 팀한테 못한다 그래.
님
아니 왜 같은
진짜, 진짜 나쁜 사람이야.
딜량을 보세요. 딜량 보.
야, 벌써부터 팀 내에서 이간질이 심하다.
그니까요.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. 같은 팀인데 오냐오냐도 못하고.
원래 제가 이제 남을 깎아내리면서 지가 이제 본전을 찾으려고 하는 성격이라.
본인소개 중이신가요?
씨발, 뭐 허수아비 한 마리가 있네.
본인을 본인을 말하는 거예요?
그 케넨 혹시 미니언 정리 안 되나? 아, W를 그냥 이동기로 써버리는데.
그쵸, 그쵸. 할 줄 몰라.
W는 원래 이동기가 아닌데 뭔 소리야? 전류방출인데? 저 양반 게임 자체를 모르는데.
그냥 말 안 하겠습니다.
<laughs>
그냥.